여러분, 이스라엘의 농사법과 우리 한국의 농사법은 다르잖아요. 우리는 비옥한 토지가 있어서 뿌리면 좋은 밭에 나는데, 여러분 이스라엘은 여러분 다 이 산지기 때문에 우기와 건기가 막 육 개월씩 하잖아요. 우기와 건기가 아주 척박합니다. 그러니까 자갈밭하고 좋은 밭이 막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골라가지고 좋은 밭만 뿌릴 수가 없어요. 이 팔레스틴 지역은. 그러니까 씨를 뿌릴 때 농부가 막 위에다 뿌리는 거예요. 막 뿌리면 어떤 씨는 길가밭, 어떤 씨는 돌짝밭, 어떤 씨는 가시덤불, 어떤 씨는 좋은 밭에 뿌려져서 좋은 밭에 뿌려진 씨만 어떻게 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맺느니라. 아하, 내가 전도할 때 이분이 길가밭인지 돌짝밭인지 가시밭인지 좋은 밭인지 나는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씨를 뿌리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대로 네 명을 만났을 때 좋은 밭이 걸리면 이건 감지덕지인데 돼요? 백 명 전도 전도하면 백 명 만나면 한 명 마음이 열릴까 말까, 영생을 주기로 작정자 만날까 말까예요. 백 명 만나요. 네 명 중에 이 좋은 밭만 만나면 이건 감지덕지요. 따라서 감지덕지다. 근데 그렇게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전도가 왜 어려우세요라고 물어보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말을 잘할 수 있을까? 나는 믿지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내가 잘 설명할 수 있을까? 내가 복음을 증거할 때 이 사람과 관계가 끊어지면 어떡하지? 이것 때문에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러니까 전도할 때 한 방에 예수 믿게 해야지, 이런 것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죠. 전도에 대한 실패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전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물어봅니다. 성공의 기준은 어딘가요? 전도의 기준의 성공은 영접하면 성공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나는 오늘 가서 백 명 영접했다고, 이백 명 영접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영접시키면 성공한 건가요? 아니면 교회를 데려오면 성공한 것인가요? 아니면 이분이 오 년, 십 년 교회를 잘 다니면 성공한 것인가요? 다시 묻습니다. 반대로 실패의 기준은, 전도의 실패의 기준은 어디입니까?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이분이 거절하면 전도에 실패한 건가요? 여러분, 이 씨 뿌린 비유에서 제가 감동된 것은, 아하, 나는 씨를 뿌리기만 하면 성공한 것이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겠어요. 또 하나님은, 나는 내가 농부인 줄 알았는데 난 농부가 아니더라고요. 우리 아버지가 농부예요. 따라서 나는 씨 뿌리는 자다. 나는 씨 뿌리는 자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의 씨를 뿌렸으면 이분이 반응하든 반응 안 하든, 이분이 전도를 받든 안 받든, 거절하든 받든 안 받든 전혀 상관없이, 그분의 반응에 상관없이 나는 복음의 씨를 뿌리면 이건 성공한 것이다.
한 사람이 교회에 나오기 위해서는 이십 번, 삼십 번, 수백 번의 복음을 줄 때 이 사람이 열매를 맺는다고 그래요.
아멘.
그러니까 전도하는데 딱 왔다. 이, 이거요, 이거 미친 고기예요. <laughs> 그거 별로 안 와요. 일 년에 한 명 안 와요. 여러분 고기를 잡으려면 여러분 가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가야 잡지. 가만히 있어서는 고기가 절대 오지 않아요.
아멘.
아, 그렇구나. 전도는 내가 전도했을 때 이분이 교회 안 온다고 실패한 게 아니고 나는 순종해서 씨를 뿌렸으면 이건 성공한 것이다.
아멘.
여러분 호주의 제너라는 할아버지 아십니까? 호주의 제너 할아버지. Excuse me, 실례합니다. 오늘 밤에 당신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 세 마디를 호주 시드니 길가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사십 년간 복음의 씨를 뿌렸어요. 열매가 한 명도 없었어요. 사십 년간 뿌렸는데. 그때 미국의 목사님이 집회할 때 어떤 분이 손들어서 내가 목사님 간증할게요. 제가 시드니에 출장 갔다가 어떤 할아버지 그 전도 찬양 받고 내가 예수 믿었어요. 이걸 삼 년 동안 부흥 집회하는데 삼 년 동안만 십사만 육천 명. 그래서 이 침례교 목사님이 호주로 날아가서 이 할아버지를 만나, 제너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근데 이분이 팔십이 넘어갔어. 이제 딱 죽을 날이 가까운 거예요. 그때 이 목사님이 할아버지가 삼 년 동안 전도한 사람만 십사만 육천 명이에요. 이 할아버지가 눈물 뚝뚝 흘리면서 목사님, 나는 사십 년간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십 년간 복음의 씨를 뿌렸어요. 열매가 한 명, 어떻게 열매가 한 명도 없죠? 열매 없는 전도자라. 아버지 앞에 가야 되는데 너무 부끄러워요. 나는 열매 없는 전도자인 것 같아요. 근데 영국 목사님 이야기를 통해서 삼 년 동안만 열매가 십사만 육천 명. 그러면 사십 동안 전도한 그 열매는 도대체 몇 명이란 말입니까? 사랑하는 목사님들, 여러분 전도의 씨를 뿌렸을 때 거절 안 나온다고요? 성공 안 한 게 아니에요. 성공한 거예요.
아멘.
누군가는 그것이 첫 번째 시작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중간 단계일 수 있고 이분이 복음 전할 때 마지막 단계이니 성경은 나는 심었고, 따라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나는 심었고 나는 물을 주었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 열매 맺게 하는 분, 영혼을 돌아가는 건 그건 내가 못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역할이고 나의 역할은 씨를 뿌리면 반응하든 반응 않든 믿든 안 믿든 나는 씨를 뿌리면 나는 성공한 것이구나. 할렐루야. 전도에 대한 부담감이 없잖아요. 이 감동이 저에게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씨를 많이 뿌렸잖아요.
아멘.
실망하지 마세요.
아멘.
여러분 교회 글 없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아멘.
여러분이 천국 갔을 때 사랑하는 목사야, 네 뒤를 봐라. 내 뒤를 보는 순간에 네가 전도사를 쭉
아멘.
내가 부르신, 나를 부르신 날 나는 천국 갔을 때
주여.
내 뒤에 내 전도지 가고 내 복음도 가고 우리 교회는 안 나올 수도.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내 뒤에 엄청나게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실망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뿌리기만 하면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 이백육십 장에 나왔잖아요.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슬퍼하며 시기에 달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는 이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할렐루야. 겁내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씨를 뿌리면 여러분 성공한 거예요. 할렐루야. 자신감을 가지세요. 프라이드를 가지세요. 내가 이렇게 전도하는데 물었어요. 복음부터 말할 수. 어머니 혹시 자녀들 대학 다녀요? 그랬더니 아, 우리 자녀 서울대학교 다닌다는 거예요. 서울대학교. 아, 그래요. 그래서 어떤 분한테 어머니 자녀 있어요? 대학 다녀요? 그랬더니 그냥 다녀요. 뭘 물어요? 자녀가 서울대학교 다닌 자녀는 앞서 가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 서울대학교 다녀, 서울대학교. 아, 그래. 가치가 중요하다. 근데 저 시골에 이름도 없는 학교 다니면 그냥 다녀요. 뭘 빌어, 뭘 물어요, 묻기는 그냥 다녀요. 여러분 교회가 개척교회하고 열 명도 안 모일지라도 미달의 교회일지라도 여러분 교회한테 물어봐요. 여러분 전도할 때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자랑하면서 전도하는지. 우리 교회 개척교회예요. 우리 교회 지하교회예요. 우리 교회 도와주세요. 성도 없어요. 뭐 그지입니까? 그지? 납사 나는 하나님의 대사관이다. 아멘. 자부심을 가지세요. 코로나 삼 년 때문에 위축됐지만 다시 한번 일어나요. 할렐루야. 나는 우리 도롱성 이번 세미나에 이게 백칠십 명 등록했다는데 소망이 있어요. 할렐루야. 근데 마음이 아픈 건 여러분 기도해줘요. 너무 죄송해요. 너무 나이 드신 분만 너무 많아. 젊은 사람이 왔으면 좋겠어. 할렐루야. 나를 좀 진작에 회장을 시켜줬으면 이십 대, 삼십 대, 삼십, 사십 대 젊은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죄송해요. 여러분의 미래를 물려줘야 되잖아. 할렐루야. 죄송해요. 너무 나이 드신 분이 많아. 그래도 노인행복학교 마지막 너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장로님 너무 귀하게 하는 거예요. 장로님 박수 한번 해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 물었어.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늘뼈 다닌다고 말하려고 했더니 우리 교회들은 목사님들은 저는 하늘뼈 다닙니다. 우리 교회는 삼각교회지만 우리 교회는 구십 평이에요. 빚도 갚았어요. 우리 건물 샀어요. 할렐루야. 목사님 얼굴이 잘생겼어요. 찬양도 잘해요. 전국 집회 다녀요. 할렐루야. 그렇게 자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가면, 여러분 교회 가서 여러분 꼭 예배 때 물어봐요. 교인이면서 여러분은 우리 교회 가치에 대해서, 우리 교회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들 자랑할 때, 정말 전도할 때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그냥 교회 다녀요. 묻지 마요. 개척교회예요. 작은 교회예요. 죄송해요. 우리 사모님이 그러지 말라는데 그런 사람들은 아주 입을 찢어야 돼요. 피날 때까지 입을 찢어야 돼요. 아니면 콧구멍을 쑤셔야 돼. 피날 때까지. 우리 사모가 이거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마지막 말합니다. 내가 한번 주일날이요, 집사님 예배 안 나올 때 그랬어요. 좀 세게 말했어요. 아주 교회 주일날 예배 안 나오는 집사들은 잡사고 아주 예배 안 나오는 평신도는 병신도라고 그랬더니 예배 끝나고 우리 사모님 이리 오라고. 아니 우리 사모 말에 되게 신중하거든요. 여보, 강대상에서 그렇게 그렇게 말하면 험한 마음 되냐고. 그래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안 그러겠습니다. 그 나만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문자를 전국 목사님 다 보냈더니 내가 먼저 회개합니다. 나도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은 김창옥 교수님이요 이야기하는데 최고의 신부감 다 하나래요. 목사님도 솔직히 며느리 할 때 얼굴 예뻐요. 솔직히 외모 보거든. <laughs> 근데 이 김창옥 교수가 이 말했어요. 신부감 구할 때 최고로 좋은 사람은 따라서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몇 사람 이상합시다. 말을 예쁘게 합시다.
말을 예쁘게 합시다.
합시다. 전도할 때 제발 부탁입니다. 말을 이쁘게 합시다. 어떤 분이 전도해 가가지고 불교하고 싸우, 싸우고 있어요. 목사 그만두세요. 왜 불신자고 왜 싸워요? 왜 싸워? 왜 상처 줘요? 그리고 또 저런 인간은 지옥 가야 된다네. 합시다. 목사님들은 젠틀해야 됩니다. 저를 보세요. 젠틀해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설교할 때, 전도할 때 딱 품위 있고 교양 있고 젠틀해야 된다. 우리 동네 목사님 날마다 전도하는 분이 있는데요. 쓰리파 끊고 출입구 전도해요. 열심히 해. 근데 열매가 없어. 제발 부탁입니다. 최고로 좋은 옷 입고 이렇게 입고 할렐루야. 멋지잖아요. 최고로 멋있는 입고 할렐루야. 품위 있게 교양 있게 전도 다 해놓고 말을 이쁘게 하는데 상처 주고 전도를 끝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을 이쁘게 합시다. 아멘. 두 손 듭니다. 두 손. 눈을 감습니다.